오늘 처음 와본 소감이 어떠세요? 두근두근해요.
어머, 뽑기 기계가 엄청 많아요.
오늘 뭐야 여기? 이것 봐요, 여기가 아주 그냥 양지화가 됐으니까요.
원래 영수가 지금 아는 사람들이 많은 피규어. 저희는 실사 피규어를.
뭐지? 캡틴 셀. 아니 잡혀가는 거 아니야? 응? 응? 어떻게 생각해요?
잡혀갈 것 같아요.
네, 좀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비싼 거야?
그러니까요. 메이드 걸.
아닌가 봐.
맘에 갇혔지.
목표하면 이 변태 바바리맨 같은 애입니다. 딸기 변태.
웃겨. 오케이.
일단 이 지금
헨타이 찍어. 되게 오래 걸리네.
그니까요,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요. 제가 영수증 뽑으시게 되는데요.
아니야. 나왔어.
나온 거예요? 아, 나왔네?
아, 나왔어.
제발. 아, 아깝다.
아! 하나 더 뽑을까요?
아, 근데 얘도 귀엽다.
그쵸.
하나 더 해볼까요? 아니, 얘도 근데 폼이 <laughs> 표정이.
좋아요, 좋아요. 그니까, 좋아요. 기니는 뭔가요?
위스길이? 역시
아, 역시. 맞아요.
이 둘기네가 귀여운.
키니 기니는 변화. 아, 기니끼리 이렇게도 됐네요.
두 개 뽑아? 아니야, 거짓말. 아, 이 새끼! 아, 너무 귀여운데?
오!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하얗게 보였는데.
대박이지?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팬티다. 팬티.
동전 지갑이래요.
저 뽑을래. 난 팬티. 이거 아니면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도깨비 반스. 아! 그래도 윈터 반스 나왔어요.
아, 민땅. 아, 살짝 아쉽다.
어머.
헉, 또 있어. 어머, 많겠다. 다 남아있어. 아니, 하나에 14,000원이야? 이렇게 다 하면 얼마일까요?
일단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계산만.
저기 뭐냐, 요거는 두 개는 그냥 선물로 드리고요. 예, 13개, 13개가 되는데, 원래 두 개 가격을 빼드려야 되는데, 저기 뭐냐, 가격을 저기 뭐냐, 요거 세 개 가격을 빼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사왔습니다. 아까 그 랜덤샵에서. 대박이죠? 이거 시리즈를 사고 싶었는데 왜냐면 이걸 많이 샀단 말이야 아까. 왜냐면은 제가 이걸 진짜 싸게 샀었는데 멋진 언니랑 귀여운 언니랑 이 시리즈가 거기 갔더니 이렇게 잔뜩 있는 거야. 얘는 온천 시리즈, 얘는 이거 물 시리즈. 이게 제일 기대되니까 마지막에 뜯기. 그래서 샀습니다. 닌자치. 기억나나요? 제 때문에 게임기를 팔았다고 했던 거? 그 녀석입니다. 너무 귀엽잖아 이거. 뭐? 짠! 오, 너무 작은데? 별론데? 이거 괜찮은데? 여기 조금 귀엽고 깜찍한 거 넣으면? 어때? 이거 귀엽지 않아? 괜찮은데? 키링 달고 다니는 거지. 다마고치, 닌자치. 헉! 나 이거 잘 샀다. 마음에 든다. 그리고 또 뭘 샀냐? 이거 샀습니다. 어디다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귀엽잖아 이거. 나무에 건 거. 이거는 제 친구 줄 거고 내 거는 이거. 뜯어볼게.
이렇게 딱 거는 겁니다. 헉, 너무 귀엽다. 만족된다. 모루카 캠배지, 테디랑 로즈. 어? 얘는 뭐야? 아, 이것도 샀어요. 이거 도대체 뭘까요? 저 새랑 저 새랑 우리랑. 이걸 봤는데 묘한 거야. <laughs> 보자마자 이거 도대체 누가 뭘 만든 거지? 도대체 왜 어디에 왜 이런 게 라고 생각했는데 거기가 좀 서비스도 많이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서비스로 주겠다고 일단 담아두라고 해갖고 진짜 서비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이거는 큐티하니 아시죠 여러분들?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의 원본 만화. 원래 노란 금발인데 이 핑크색 언니로 변신한단 말이지. 그 모습입니다. 좀 더럽긴 한데 그리고 너무 레어하니까 바로 사버렸어. 짜자자잔. 기네피그 줄자지롱. 네. 뽑으면 얘가 이렇게 덜컹거리면서 먹어. 어머, 너무 귀여워. 나는 키위 발바닥도 있어요. 아주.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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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리즈 한번 제가 참 조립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얘네가 제가 기존에 있던 친구들, 그리고 이게 오늘 산 거 하나씩 뜯어볼게요. 짠! 짜라라라 짜라라라라라 따따따따따따따따라라 차라라. 대박이지 않아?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오타쿠 같나요? 어떡하지? 근데 모르겠다. 이렇게 다 포즈도 다르고 지금 보면 이 수건의 색깔도 다르거든요. 얘는 핑크, 얘는 파랑, 얘는 얘도 하늘색이긴 한데 이거 좀 다른 하늘이야. 블루 하늘. 얘는 진짜 스카이 블루. 뭔지 모르겠죠? 나도 몰라요. <laughs> 이렇게 모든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짠! 아주 즐거웠다. 총액은 영상으로 확인. 이렇게 3개씩 놔줬습니다. 괜찮지? 응? 이렇게 놔주고. 귀엽죠? 응? 이거야 이거.
이런 것만 보고.
아니, 개웃기게 생겼잖아.
그렇긴 한데, 아니, 귀여운 게 이렇게 지천에 깔렸는데 이런 것만 보고.
귀여운 게 안 귀엽다고.
무슨 말이야.
유명한 아이. 여기 핫한 곳인가 봐. 비 오는 거 찍어야지. 똑같은 상황 찍어드려.
아, 행복해 보여.
정말 기분이 좋아요.
재즈.
완전 이런 날 브이로그 찍어야죠. 차별화. 너 화창할 때만 찍나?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끝내주고요.
네. 즐거워요?
당신은 조키위 씨를
네. 네.
밖에서 만나지 않는 걸로 마음을 잡았습니다. 오늘 결심을 했고요. 다짐을 했습니다.
아, 오늘 친구를 잃었네. <laughs> 내가 돈가스 사줬는데 친구 잃었네요.
돈가스?
지금 30분 늦은 탓일까? <laughs> 세상은 수다.
오, 지가 알아서 나와.
그렇네?
어머, 어머, 어머,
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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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귀여운데? 나도 할래.
오케이.
나도 찍어줘.
싫어.
집에 가.
아, 미안해. 찍어줄게. 가로로 찍어, 세로로 찍어.
가로로 찍어줘.
알았어.
맘대로 찍어.
알았어.
뭘까요?
뭘까요? 뭐 보고 싶은데? 뭐 보고 싶은데?
아, 솔직히 소라게 아니면 그거.
먹어?
어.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근데 지금 봤을 때 좀 노란색을 봤어.
맞아. 소라게?
어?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아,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러니까. 아, 괜찮다.
<laughs>
잘 뽑았다.
마음에 드는데?
I like it.
시작이 좋은데?
굉장히 좋네.
야, 5만 원 써.
다 뽑아?
다 뽑아.
근데 뭔가 여기는 썩 탐내는 거는 많이 없지 않아?
응.
그치?
아쉽네.
우리가 뽑은 게 최고야.
야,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아, 불가사리 좀 탐났네.
야,
골라보세요.
이거 얼마게?
2만 원.
25,000원. 좀 사네? 이거 캡 탐나는데? 근데 8,900원 오바지. 그냥 굳이 가격이야. 얘는 어때? 매미?
꼬치치는 얘 뽑으면 똥도 주는 거야?
왜 내 말은 무시해? 매미 어떠냐고.
그러니까 똥을 주는 거면 조금 기분이.
똥 줘야지. 똥 뽑고 싶어서 포치치 뽑는 거 아니야?
아니, 넌 똥이 뽑고 싶은 거야?
어.
머리카락이 안 보여서.
귀엽잖아. 테디잖아.
이름이 있어?
어, 얘 테디.
15,000원이야.
싸네? 피규어보다. <laughs> 여기서 구경하고 싶어요.
이렇게 홀딱 벗은 애들을 보면서 좋아하는 거야?
홀딱 벗은 애들 말고.
이런 애들.
그만해.
근데 홀딱 벗었는데.
이런 오타쿠샵에 온 기분이 어때요?
가슴이 많아. 제가 좋아할 법도 하다 싶어.
이렇게 됐다. 얼마임? 아,
10,000원? 8,000원? 얼만데? 2,000원?
2만원.
<laughs>
피크미킹.
난 얘네가 이상한 개그 칠 때가 좋아. 이렇게 멀쩡하게 서 있을 땐 별로.
이거 진짜 개 수상한 생각하는 거 같지 않아?
<laughs> 이런 게 좋다고.
어. <laughs>
와.
있어?
아니.
귀엽게 생겼는데?
이게 뭘까? L.
매일 류니? 류니니?
<laughs>
써있지 않을까? 링규니?
링귀니?
이 G 같지 않아 이거?
LZU 아님?
Z도 이렇게 쓰는구나.
와이즈미 아이. 아.
미아이? 미아이미? 아, 와이즈미.
와이즈미라고.
와이즈미?
이즈미 메이 맞는데?
아, 이즈미 메이.
안 유명한가 봐. 어, 완전 기아루잖아.
갸루 미쳤잖아.
그래서 레전드 기아루잖아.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는 스탠딩 없나?
찾아보자.
감동이야. 이렇게 열심히 찾으다니. 이즈미 아이. 야, 너무 갸루뻔냐, 큐짜뽕. 야, 너무 집어넣어.
너무 많이 팔린데.
야, 뭐였지? 까먹었어, 방금.
4만 원. 너무 충격적이다. 어머, 미친놈 아니?
이렇게 귀엽다. 아, 하나 해.
어? 누군지도 잘 모르는 분을 내가 사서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저 나중에 모르는데? 아, 너무 예쁘잖아.
모르는 분을 왜 모르는 분을 27,000원
하고 싶지 않아. 또 그래.
이게 이뻐, 이게. 이게 이쁘다. 장난 아니.
25만 원.
뭐? 내가 잘못 들었나?
10만 원. 25만 원.
우와, 대박. 고독하게 찍어달라며.
이러고 있어야 돼.
고독하지 않아 보여. 그냥 신나 보여. 아, 공룡이다!
아, 진짜 많다.
공룡이다! 공룡이다!
이렇게 막 찍으시면 안 돼. 저 장난해요.
공룡이다!
저 그러시면 안 돼.
공룡이다! 언제 오셨어요?
아, 저 정신하지 않았어요.
두 발로 걷는 거 보니까 공룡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앞다리가 좀 긴 거 같은데 어떤 공룡이세요?
아, 이거. 아, 저 스트레스 필라테스 키울 거야, 이거.
이빨은 몇 개예요? 필라테스로. <laughs>
이거 잘 탔어요, 왜. 아, 알겠어.
선생님, 치과는 언제 다니세요?
아, 지금 맨날 가죠.
치과 가는 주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아버지한테 부탁해요. 응.
공룡인데? <laughs>
어딨어?
사실 몰라. 소주를 안 따라서 몰라.
아, 소주 까는 거였어? 와, 색깔 진짜. 공룡 여기 있다. 시몬!
공룡 빵. <laughs> 잘 먹는다.
그렇고.
그냥 손까지 먹는 것 같은데?
아, 맛있어, 근데.
맛있지? 맛있네.
맛있어.
응.
근데 음료수는 어떻게 먹냐?
응.
먹어. 이렇게 먹어야 돼.
어? 근데 기울여서 먹으면 안 돼? 응.
어, 된다.
응. 되잖아. <laughs>
안 된가 봐.
음.
친구 잘 만났다.
와, 나 진짜
와.
와, 남아있는 거 주세요.
얘네 나오면 한 번 더 뽑으러 갈 거예요.
오케이.
오!
완전 근본이. 간지나? 잘 뽑았다. 잘 샀다.
<laughs> 네가 골라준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별만큼은 기대된다. 그냥 난 카구라 나왔으면 좋겠어.
어? 뭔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대박. 모든 나왔으면 좋겠어.
아?
아, 귀여워.
제 취향은요.
네.
전 타입 5요. 5번 언니가 좋아요.
오, 일단 머리 갈색이. 어? 얘 왠지 5번인 것 같아.
어?
그렇지 않아?
저의 오!
오! 예뻐.
언니 얼굴이 좀 노란 것 같은데.
원래 옛날
근데 좀 졸라 야리는데요? 뭘 살지?
야,
인형인데 다 뜯어갖고 짠! 너무 뜯어볼까? 여러분 아시죠? 뜯는다는 건 팔 생각이 없다라는 뜻이라. 와, 너무 귀여워. 야, 이거야. 야, 너무 완벽해. 너무 마음에 들어. 하나 더 살걸. 응? 아, 얘는 진짜 코팅도 안 돼 있어. 바로 그냥 이거 보일 텐데? 이거 진짜 그냥 바로 얘야. 어머, 너무 아까워. 못 들고 다니겠는데? 집에 장식해야겠는데? <laughs> 바로 이거! 이거 샀던 데 가서 또 샀어. 응. 키링 하나 샀습니다. 갸루 뿌이뿌이? 그땐 핀 배지만 샀었는데 오늘 가니까 키링이 있더라. 어차피 달고 다닐 거라. 헉! 달고 다니기 갑자기 아까워졌어. 여기 그냥 바로 반질반질 해버리네. 이렇게 보면 살짝 헉! 개 예쁨. 미소녀 사냥? 대성공했다.